러시아 증권거래소가 암호화폐 합법화 법안이 통과 시에 암호화폐 거래에 즉시 개시하겠다. 지금 계속해서 미국과 서방이 대립하고 있는 브릭스 국가들이 계속해서 탈달러 움직임을 가속화하고 있고, 당연히 이 탈달러가 진행된다고 하면 수혜를 받는 자산은 비트코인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요, 이 미국 달러의 제재를 직격탄으로 받은 가장 큰 나라예요. 왜냐면 러우 전쟁 발발 이후에 미국이 국경 간 결제 표준 스위프트 시스템에서 러시아를 완전히 배제시키고 제거해버리면서 미국이 이런 식으로 달러를 통해서 통제하는 모습, 이걸 이미 겪은 러시아 입장에선 더 이상 달러를 추종할 필요가 없죠. 새로운 자산이 필요할 거고 그게 crypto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걸 러시아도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전 세계 경제 3위 일본 같은 경우도 과거에는 미국에 크게 의존했지만 이젠 어느 정도 미국의 패권이 점점 시간이 갈수록 힘이 빠진다는 걸 인지했는지 일본 같은 경우는 엔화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하면서 DCJPY를 내년 중반 출시하면서 일본도 미국과 중국의 질세라 암호화폐 패권으로 뛰어들려는 모습이죠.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을 되찾기 위한 산업 중 하나로 이 crypto 시장에 완전히 적극적으로 개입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시다 총리부터 미국 정부 그리고 여러 미국 은행, 자산운용사 기관들이 일제히 스탠스를 바꿔서 공격적으로 crypto 시장 인프라 구축에 힘을 쓰고 있어요. 이런 움직임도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미국, 중국만의 싸움이 아니라 일본까지 뛰어든다고 하면 전 세계 엄청난 자금 유동성들이 crypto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 여기서 누가 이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세계 강대국들이 다 crypto 시장에 돈을 쏟아붓는다고 하면 결국에 crypto 시장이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투자의 코어 중심, 본질적인 근거, 우리가 왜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해답을 여러분들이 잘 갖고 계시면 지금 당장 뭐 비트코인이 25K 가냐 28K 가냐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내년 상승장까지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강한 멘탈 여러분들이 장착하고 정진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번호 010-5818-7118 숫자 2 보내주시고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코인베이스까지 대상승 랠리를 앞두고 미리미리 물밑 작업에 들어간 모습 볼 수가 있죠. 코인베이스가 기관 대상 암호화폐 대출 프로그램을 개시를 했는데 왜 하필 이 시기에 암호화폐 기관 대출 프로그램을 개시를 했을까요? 그리고 기관 대상으로 암호화폐 대출을 해준다는 게 뭐냐면 기관들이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맡기고 거기서 돈을 대출받아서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하는 거고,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 더 큰 기관들이 엄청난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고 더 크게 축적의 에너지들이 폭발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기관 대상 크립토 대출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그레이스케일, 블랙록뿐만 아니라 인베스코, 반에크, 위즈덤트리, 와이즈 오리진 등등등 정말 많은 기관들도 감시 공유 파트너로 누구를 선택했냐? 바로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코인베이스의 수탁, custodian으로 설정을 하고 여기에 맡긴 비트코인을 통해서 대출을 실행해 준다고 하면 다음 상승 사이클이 왔을 때 엄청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고 그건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미리미리 월가 금융기관들과 크립토 엘리트들이 큰 판을 짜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과 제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FTX가 곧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을 모두 청산할 것이란 소식이 나오면서 이로 인해서 시장에선 다소 불안감이 생겼고 FTX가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가치가 큰 폭으로 조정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절대로 함정에 빠져서 안 됩니다. 지난 9월 13일에 법원에서 FTX 자산 매각이 승인됐지만 이 매각이 바로 그날에 집행되지 않거든요. 단기적으로 이런 소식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진 모르지만 일반 투자자들은 주로 겉으로 보이는 정보만을 믿고 행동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시장에 큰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생각엔 이런 물량이 시장에 나와도 이게 직접적으로 거래소에서 팔리는 게 아닐 거예요. 왜냐면 법적으로 직접 청산하는 건 허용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FTX는 OTC 거래를 통해서 그들이 보유하고 있던 코인들을 매수할 사람을 찾을 거고 매수인과 가격, 지불 조건 등 여러 조건을 협상해서 팔게 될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OTC로 넘기게 될 건데 여기서 OTC로 누구한테 넘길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만약에 월가 기관한테 넘긴다는 사실이 확인되면 이것 또한 결국엔 개미들을 털기 위한 페이크였다는 걸 그때서야 우린 알게 되겠죠. 일단 FTX 관련해서 제가 봤을 땐 FUD라고 생각하고 또다시 지금처럼 불안하고 유동성이 메마르고 변동성이 메마른 불안한 시장에 또 한 번 충격을 줘서 끝까지 버티고 있던 개미들을 완전히 싹 다 처리해버리려는 그런 심보 같아 보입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번호 010-5818-7118 숫자 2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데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어떻게 났다 이런 식으로 다 말씀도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는 010-5818-7118 숫자 2 보내셔서 이분들처럼 저랑 같이 수익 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해주시고 기프티콘도 보내주고 그러세요. 뭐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8-7118 숫자 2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